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오늘 예배하신 모든 분들 위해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분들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으십시오. 축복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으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모이신 것보다 더 많이 예수님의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치유받기 원하는 이들도 또 말씀을 듣기 원하는 이들도 다 모여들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어린아이들을 집에 두고 온 분들도 계셨지만은 집에 두고 올 수 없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의 아이들이 예수님을 친히 볼 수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는 늘 어수선했습니다. 어린아이라는, 어린아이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 집중을 몇 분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장난치고 돌아다니고 뛰어오르고 할 수 있는 거죠. 제자들은 그런 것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애들은 가! 애들은 가라고! 왜 애들까지 데려오고 난리야? 라고 꾸짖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보시고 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신 말씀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짧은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그러나 꼭 필요한 천국의 깊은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천국은 누가 소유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가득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천국을 얻을 수 있을까요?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믿음으로 또는 남이 해주는 믿음으로 그렇게 믿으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핵심이 나와 있습니다. 천국은 누가 소유할 수 있는 걸까? 우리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린이처럼, 여기 본문의 어린이처럼 예수님 품에 안겨서 예수님이 친히 안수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축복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자는 과연 누구일까? 오늘 본문에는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 하셨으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천국을 소유한다는 뜻입니다. 설마 이 말씀이 어린아이면 무조건 다 천국에 간다는 말씀은 아니겠죠. 왜냐하면 악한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학생들 중엔 일, 일진, 일진들이 있고 남의 돈을 뺏고 친구들을 악하게 하고 괴롭히고 이런 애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애들 다 어린아이라고 천국 갑니까? 말이 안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만 갖고는 어린아이면은 들어갈 수 있다. 잘 이해가 안 되죠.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정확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다시 말하면 순진한 어린아이들은 자기를 낮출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왜요? 자기가 어려서 힘이 없어서 알지 못해서 도움이 절대 필요하다는 것을 아이들은 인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어디 가면 분리 불안에 떠는 거 아닙니까? 나 어떻게 살라고, 어떻게 살란 말이야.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무서워, 두려워 라고 하죠. 그 마음의 중심은 어떤 거냐 하면, 아유 겁도 많네, 아유 참 정말 왜 저렇게 겁이 많어, 이런 것이 아니고요. 그 중심은 겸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를 작게 여기고 인정하는 것이죠. 이런 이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지하는 겁니다. 겸손은 인사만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어요 라고 하는 자세요, 삶이 겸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문은 그런 겸손한 자들에게 열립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 나라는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겸손하지 않은 자들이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높은 마음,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천국은 아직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 그래 죽어, 죽으면 그래도 가는 나라 아니에요? 어디 그렇게 써여 있어요? 어디 그렇게요? 예수님 십자가상에 돌아가실 때 한편 강도가 고백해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하소서 해서 바로 천국이 열렸다라고 사람들이 믿죠. 좋아요. 예수님께서 한 강도에게 말씀하신 것, 그 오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라고 하신 말씀, 오늘은 이 땅의 오늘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그날 안 가셨기 때문이죠. 사흘 동안이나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러, 영어로 전파하러 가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베드로전서에. 안 가셨습니다. 부활하셔서도 못 가셨습니다. 땅의 부활을 증명하시려고, 제자들을 위로하시려고. 오늘 갔다고.
그 오늘이라는 시간은 이 현재 시간이 아니에요. 지상의 시간이 아닙니다. 이제 영혼의 시간, 천국의 시간입니다. 언제 강도가 들어갈지 모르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강도가 들어갈 수 있다면 무엇 때문일까요? 겸손 때문입니다. 낮아졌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감동이 일어났고 자신이 낮아졌고 초라해져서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하소서, 저를, 저를 기억하소서, 버리지 마소서. 이 가난함 때문에 그는 천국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마음이라도, 마음이 조금이라도 높은 사람, 교만한 마음, 오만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사실 이 땅에서 평화를 얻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주보를 한번 보십시오. 주보 안, 안에 그리스도 본받아 그 오른편에 맨 밑에를 보면 한번 맨 밑에 그리스도 본받아 마지막 문단을, 마지막 문장을 읽어봅시다. 겸손한 사람에게는 항상 평화가 있으나 교만한 사람의 마음에는 분노와 질투심이 자주 일어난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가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하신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따르는 이들은 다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인들, 세리, 환자들, 삼십팔 년 동안, 열두 해 동안 이렇게 병들어 있었던 환자들, 가난한 자들이었어요. 의지할 게 없는 실패한 자들이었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진정 의지하게 될 때는, 진정 소유하게 될 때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고 갈릴리에서 죽음이 앞에 오락가락 할 때였습니다. 마음이 가난해져 있을 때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바로 어린아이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린아이라고 한 게 나이만 어린 어린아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가난한 자들, 심령이 가난한 자들, 자신을 자신할 수 없고 자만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천국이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주를 의지하는 자들, 그들의 것이다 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질문합시다.
나는 가난한 어린아이인가? 아니면 나 별로 부족함이 없는 어른이에요. 인가? 어른인 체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처럼 불평하고 분노가 일고 질투심이 일고 내가 먼저인데, 내가 첫째인데, 아유 정말 하는 일이 왜 저 따위야, 아유 하여튼 내가 정말 살 수 없어 라고 한다면 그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낮아져야 되는 거죠. 겸손해져야 됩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 예수님의 축복을 받고 싶다면 주님, 제게 그 겸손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 천국을 소유하시는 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말씀에 보면 천국을 이와 같이 받드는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받든다. 받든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 받든다는 데코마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손으로 꼭 잡다, 손으로 취하다 그런 뜻이에요. 마음으로 취하다가 아닙니다. 손으로 취하다. 다시 말하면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천국을 붙든다는 거예요. 천국을 그렇게 붙든 사람들의 나라가 천국이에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죠? 천국을 믿고 확신하며 늘 그 나라 기준에 맞춰서 살려는 사람들이죠. 천국에 과연 이것이 상이 될까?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실까? 내가 지금 이런 마음 하나님 기뻐하실까? 이런 마음으로 천국 갈 수 있을까? 이렇게 늘 천국이 기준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천국을 삶으로 확실하게 준비하는 자들이죠. 이게 바로 받드는 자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인들이 천국을 받들고 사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아닌 사람들이 많을까요? 답이 여러분들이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오늘 교인들이 천국을 받든다고요? 아니요. 세상을 받들지요. 세상을. 천국을 빙자하고 세상을 몰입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요. 어떻게 천국을 들어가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천국을 이와 같이 받드는 자들이 들어가는 것인데 천국의 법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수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그런 율례와 법도가 있습니다. 천국인의 삶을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놓고 회개하라는 뜻이죠. 그것을 기준으로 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실 보여주신 삶이 그것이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 형제를 미워하지 않는 것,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까지 가주는 것. 아, 귀찮아. 왜 나한테 시키냐고. 그만큼 해줬으면 됐잖아. 라고 하는 사람들은 주님과 관계없습니다. 천국의 기준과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아, 내게 이런 마음이 일어나네. 오, 주님, 나 어찌하면 좋습니까? 난 아직도 세상 사람입니다. 아직도 저는 세속 사람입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천국이 기준이 돼 있는 사람들이 아니겠어요? 속옷을 가지고자 하면 겉옷까지 벗어주고, 왼뺨을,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주고, 누가 우리를 무시할 때 무시를 받으면서 저는 사실 그보다 더 부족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으면 제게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마음이라면 천국이 기준이 된 사람이죠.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천국이 왜 그렇게 되어 있을까요? 왜 그런 말씀을 예수님 하셨을까요? 천국은 사랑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요. 천국을 이 땅에서처럼 오염시키려고 갈 수 있을까요? 성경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시작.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주를 볼 수 없다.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뜻이죠. 모든 사람으로의 가족도 들어가고요. 나 형제, 나의 자매도 들어가고요. 부모나 자식도 들어가고요. 친구나 교인이나 직장인들 다 들어갑니다. 특별히 나에게 자꾸 못되게 하는 사람도 들어갑니다. 내 마음을 자꾸 아프게 하고 나를 자꾸 속상하게 하는 사람도 들어갑니다. 그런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좇지 않으면 못 들어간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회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을 읽어봅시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사랑, 생각하면 눈물이 날 정도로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근데 저놈은 내가 용서할 수 없어요.
이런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짓말인 줄도 모른다는 거죠. 왜냐하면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어떻게 보는 형제를 못 사랑하는 자가 어떻게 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건 자기 신념이야. 자기 자위일 뿐이라고. 네 생각일 뿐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천국을 받드는 자는 그 나라의 주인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죠. 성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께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 예수님의 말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못 따르면요, 그만 급히 분이 일어나서 못 따랐다면 회개하는 자지요. 그런데 따르지도 않고 회개도 안 해요. 그러면 관계없는 사람이죠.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럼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주님. 이렇게 고백해야만 됩니다. 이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저도 그렇습니다. 얼른 뵙고 싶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주님이 내, 제게 나타나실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을 덜 사랑하기 때문이죠. 저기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너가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킨다면 나를 사랑.